자, 오늘은 무엇을 해볼 것이냐, 롱아이언을 어떻게 하면 또 잘 칠 수 있느냐. 초보분들이 항상 고민을 많이 하십니다. 프로님, 저는 드라이브를 치면 드라이버가 200에서 220밖에 안 나가요. 그래서 세컨 샷이 상당히 많이 남는데 롱아이언은 잘 못 치고 우드나 유틸리티자니 그냥 공이 훌라당 넘어가 버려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롱아이언 잘 칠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요렇게 또 질문을 많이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네. 가장 골프에서 어려운 채를 두 가지 뽑자고 하면은 저도 개인적으로 우드랑 롱아이언 요 두 개를 좀 뽑을 수 있거든요. 뭐 아마추어 분들은 오죽하시겠어, 그죠? 그래서 오늘 이 롱아이언, 어떻게 하면은 내가 그래도 앞으로 좀 날아갈 수 있는 그런 스킬을 마련을 해드려야 또 공프로 채널을 보시는 여러분들께 아주 꿈과 희망을 사부작 심어드리는 거 아니겠습니까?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자, 일단은 그거를 아셔야 돼. 이 롱아이언은
콸콸콸!
멀리 치는 채가 아니고요, 멀리 가는 채입니다. 일단 그걸 아셔야 돼요. 이 말을 제가 왜 드리냐, 이 아이언이라는 특성 자체는 무조건 하고 공이 어디 위치에 있다 알아서 divot가 난다라는 거예요. 알아서. 그리고 롱이라는 이름을 달고 있기 때문에 멀리 갑니다. 굳이 내가 힘써서 한 160, 170 남았다고 5번, 4번 잡아가지고 힘있게 막 친다고 멀리 간다, 그게 아닙니다. 멀리 가는 채이기 때문에 내가 셋업만 정확하게 해주면은 이 롱아이언의 특성을 제대로 살릴 수가 있다는 거예요. 이해되셨나요? 그 부분을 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롱아이언을 셋업 하시는 분들 쳐보시면 아시겠지만 연습장에서조차 잘 맞지 않습니다. 왜 그러냐? 아니, 아이언이다 보니까 내가 뭔가 공을 약간 눌러 치려고 다운 블로우로 후드로 깔려고 그렇게 친단 말이에요. 그리고 멀리 보내려고 막 스윙을 엄청 크게 한단 말이에요. 그런다고 맞는 채가 아닙니다. 롱아이언은 top ball을 까야 됩니다. Top ball. Topping을 좀 구사를 해줘야 된다는 거예요. 왜 topping을 까나요? 이렇게 길거든. 이 채가 길기 때문에 뭐가 진짜 연습이 많이 되신 아마추어 분들을 제외하고는 내가 다운 블로우로 이 클럽을 다루기가 너무나 어렵다라는 거예요. 이해되셨어요? 그런데 경험은 있으실 거야. 내가 뭔가 파3에서 이제 티샷을 하려고 티를 꽂았어. 거리는 한 160, 170, 한 180 이렇게 돼. 아, 4번이나 5번 싹 잡았어. 딱 쳤는데 머리를 깠어. 뭔가 그 진짜 이거 일명 개탑볼이라는데 그렇게 치는 거 말고 약간 topping을 쳤어. 그런데도 얼추 비슷하게 다 날아간다는 거예요. 그런 경험 한 번쯤은 해보셨을 거예요. 그런 것처럼 이 롱 아이언은 일단 기본적으로 topping을 좀 때려줘요. 내가 뭔가 임팩을 막 이렇게 땅 쪽으로 힘을 가할 필요가 없어요. 돌아줘라, 아니면 바로 들어줘라. 일단 이런 임팩트가 나와야 된다.
기본적으로 이런 식으로. 저희 프로들도 사실상 긴장이 되면요, 이 롱아이언 완벽하게 임팩트를 가하려고 치지 않습니다. 채 좀 짧게 잡고요. 이거 진짜 프로들도 공감하실 거야. 채 조금 짧게 잡고 막 상기됐어. 막 이제 막 파포인데 막 이제 좁아, 좀 좁아가지고 한 190, 180 남았어. 이제 4번 아이언 쳐야 돼. 근데 막 뒷땅 나거나 하면 안 돼. 가야 돼. 롱아이언 잡아야 돼. 이렇게 topping을 친다고. 임팩트를 막 세게 강하게 때리지 않는다. 이렇게 해도 잘 맞은 거랑 큰 차이가 없어요. 예, 숏아이언은 topping이 나면은 사실상 스핀의 양도 많이 변화가 있을 것이고, 그리고 거리 차이도 상당히 많을 것이고, 그런데 롱아이언 같은 경우에는 깔끔하게 맞으면 좋지. 그러면 프로 했지. 근데 그러기 힘들 때 굳이 완벽한 임팩트를 노려서 치지 않아도 된다라는 거예요. 이해되셨나요? 첫 번째, 내가 topping을 좀 때려야 돼. 그러면은 답이 슬슬 나오죠. topping을 어떻게 하면 잘 때릴 수 있느냐에 대한 걸 고민을 하시면 돼요. 자, 첫 번째, 먼저 채를 좀 짧게 잡아줘야 돼요. 롱아이언 같은 경우에는 무조건적으로 채를 조금 짧게 잡아줘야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내가 셋업을 했을 때 이 왼발과 그냥 스탠스 자체가 약간 오픈 스탠스를 쳐줘야 돼요. 이 클럽이 길기 때문에 스윙이 커요. 그래서 몸의 회전이나 이런 것을 좀 편하게 topping을 제대로 깔려면은 헤드업을 해줘야 되거든요. 그러기 위해서 몸의 회전을 좀 더 편하게 하기 위해서 무조건적으로 오픈을 해줍니다. 그냥 기존에 서 있는 것보다 그냥 왼발을 과감하게 뒤로 빼. 상관없어요. 이렇게 하나, 이렇게 하나. 오히려 스탠스를 일자로 완벽하게 취하려고 딱 이렇게 하는 사람들 뒷땅 엄청 깝니다. 그냥 님 이야기예요. 아시겠죠? 네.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게 있어요. 구질은 크게 신경 쓰지 마세요. 그리고 구질은 왼쪽 가는 공보다는 우측으로 밀리는 공이 많을 거라는 거예요. 그거는 어쩔 수 없습니다. 이 롱아이언 같은 경우는 저 또한 그냥 이제 쳐보면은 똑바로 가는 공이 이제 저의 구질이라고 따지면 우측으로 밀리는 공이 상당히 많이 나와요. 그냥 이렇게 칩니다. 약간 밀리게 돼 있어요. 너무 잘 치려고 하지 마세요. 약간 밀리는 공이 무조건 하고 나옵니다. 그러면은 나왔죠? 일단 채를 좀 짧게 잡고 오픈 스탠스를 서가지고 약간 왼쪽을 봐라. 예. 왜 근데 제가 뭐 잘 치는 법을 디테일하게 안 알려드리냐면 알려드려도요, 연습량이 어마어마하게 많다고 한들 그렇게 잘 구사하기 힘들어요. 그리고 롱 아이언을 잡았다라는 건 뭐겠어요? 그냥 코스가 길어서 핸디캡이 높아요. 그 홀은 어려운 홀이야. 롱아이언 아무리 잘 쳐봐야 버디 못합니다. 네, 저도 그래요. 롱아이언 백날 잘 쳐봐야 버디 못해요. 단지 이 롱아이언을 잡았을 때는 큰 실수를 하지 말아야 된다는 거예요. 이 코스 설계자가 봤을 때 롱아이언이 잡히는 파4를 만든 이유는 단 하나예요. 내가 아, 너네 롱아이언 잘 쳐? 잘 치면은 파 쉽게 할 거고 아니면은 보기 쳐. 약간 요딴 느낌이거든요. 파3도 엄청 길게 해놔봐. 이거는 파를 하기 위함이지 버디? 요건 아니거든요. 버디를 위한 공략이 아니라는 거. 그렇다는 건 뭐예요? 내가 이 롱아이언을 쳤을 때 기본적으로 나가는 나의 이 대충 구질이 있어. 거기에서 크게 벗어나지 않는 공이 나와야 된다는 거예요. 완벽한 샷을 구사하는 게 아니고. 이해되셨나요? 그래서 이거는 일말 약간의 요령이에요. 요령. 프로들도 이 롱아이언을 잡고 롱아이언을 칠 때는 이런 생각을 한다라는 것을 대신 제가 좀 설명을 해드리는 겁니다. 자, 그래서 저 또한 롱아이언 잡았으면 좀 짧게 잡고요. 약간 오픈 스탠스 서줘요. 약간 타겟보다 좌측으로 돌아선 다음에 그냥 치면 됩니다. 약간 탑핑 친다라는 생각을 해서 그냥 헤드업 해도 된다는 거예요. 그렇게 하면은 상당히 편차가 줄어들어요. 물론 공은 스핀량은 좀 적을 수는 있어. 공이 런이 좀 많이 생길 수도 있어. 하지만 여러분들 그거 아시죠? 공을 딱 쳤을 때 이런 사람은 없을 거야. 공을 딱 쳤을 때 아, 내가 롱아이언을 쳤어. 샥 로리 맥길로이 마냥 팍 하고 그냥 백스핀 촥촥 팍 롱아이언인데 4번 아이언인데 촥 떠갖고 한 200, 190 촥 탁 탁 이렇게 생각하시고 이렇게 꿈꾸시는 분들 계시죠. 자기 뺨 한 대게 팍 한번 때려줘. 그냥 잠에서 깨게. 그거는 불가능합니다. 롱아이언은 그냥 대충 공 딱 때려가지고 그린 주변에 갖다 놓으면 성공이에요. 이해되셨어요? 네. 그리고 정 롱아이언 잘 치고 싶죠? 연습 많이 하시면 돼요. 그리고 그것보다는 차라리 드라이브 비거리를 조금이라도 더 늘려서 잡는 클럽을 조금 짧게 잡는 것을 추천을 드릴게요. 차라리 그게 훨씬 더 빨라. 롱아이언을 정복하려고는 하지 마세요. 이 남자 프로 선수들, 여자 프로 선수들 정복 안 되는 부분이 크게 딱 세 가지가 있습니다. 뭐가 있는 줄 아세요? 가장 떨리는 퍼팅, 뭐 결정적인 버디 퍼팅 뭐 이런 게 될 수도 있고, 그리고 4번 아이언, 5번 아이언, 롱아이언 샷, 타이트한 라인에서 공 치는 거, 그리고 뭔지 아세요? 어머지 아버지 말씀. 요 세 가지는 이길 수가 없어. 내가 뭐 별짓을 해도 극복해낼 수가 없다라는 거야. 이해되셨어요? 그거는 이제 약간 요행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일반 아마추어 분들은 더더욱이나 이것을 정복하려고 덤비지 말라는 거예요. 자, 셋업에 채를 조금 짧게 잡습니다. 짧게 잡고 약간 오픈 스탠스. 오케이. 그리고 약간 타겟보다 왼쪽 정면. 그리고 약간 head up 해주면 돼요. Topping 때린다. Topping 때린다. 자, 여기서 그러면 제가 잘 쳐볼게요. 한번 잘 쳐볼게요. 지금 이런 공이 나왔는데 잘 치면 이제 공도 높게 뜨겠죠? 거리도 좀 멀리 나가고 스핀량도 많아지고 그렇게 칠 수는 있어. 쳐볼게요. 근데 봐보세요. 내가 뭔가 저도 그러네요. 잘 치려고 하면은 뭔가 힘이 들어가. 힘이 들어가면은 얘가 채가 길고 어렵기 때문에 잘 다뤄지지가 않는다는 거예요. 뭐 디테일한 뭐 클럽 페이스가 열려서 올라가래, 뭐 다운스윙 때 팔이 어쩌네 저쩌네, 굳이 언급 안 하겠습니다. 왜냐? 지금 제가 처음부터 스윙을 알려드리고 했던 분들이 아니기 때문에 공통적으로 많은 분들께서 충분히 혼자서 이 영상을 보고 조금이라도 롱아이언에 접목시킬 수 있는 스킬은 뭐다? 바로 이런 부분이다. 백스윙 할 때 뭐 있어요. 뭐 좀 클럽을 길게 뽑아 가지고 내가 다운스윙을 할 때 힙의 위치는 뭐 뒤에 남아 있어야 되고 뭐 그런 되게 디테일하고 기술적인 부분들이 많아. 하지만 그렇게 치는 스타일이 아닌 분들도 계시고, 그리고 또 뭐 거시기하고 저시기하고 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으실 거란 말이에요. 롱아이언을 잘 치는 방법 정정하겠습니다. 롱아이언을 잘 치는 방법이 아니에요. 네. 롱아이언을 덜 미스하는 방법이에요. 롱아이언은 잘 치는 클럽이 아닙니다. 먼 거리에서 좀 애매한 거리, 뭐 160, 170m의 거리를 그린 주변에 갖다 놓는 클럽이고 멀리 나가주는 클럽이에요. 이 롱아이언은 잘 치면 안 됩니다. 잘 치려고 하면 안 돼요. 아시겠어요? 그 부분 꼭 명심해 주시기 바랍니다. 가장 약 오르는 게 뭔지 알아요? 딱 쳤어. 공을 딱 쳤는데 이제 상대방? 그냥 동반자라고 할게요. 딱 공을 쳐서 동반자는 이제 비거리가 얼마 안 나가가지고 한 170, 한 160 이렇게 좀 멀리 남았어. 한 6번, 5번, 4번을 잡아야 되는 그런 거리가 남았고 본인은 막 140 이렇게 남았어요. 그래서 멀리서 롱아이언을 잡고 롱아이언을 유틸리티 클럽 딱 들고 텔텔 들러가지고 이제 유틸리티 칠까 막 고민하다 롱아이언 쳐가지고 딱 쳐가지고 그린 앞에 뭐 엣지 정도 보내놨어. 그럼 사실상 되게 잘 치는 거예요. 입장을 바꿔 생각해보세요. 롱아이언과 유틸을 고민하는 데 있어가지고 롱아이언을 딱 쳤어. 엣지 정도 갖다 놨어요. 되게 성공한 샷이에요.
그죠? 그래도 140에 있는 사람이 이제 뭐 핀을 보고 착 치려고 해. 여기서 이제 10,000원은 따야 될 것 같은데 요런 느낌, 여기 딴판인데 뭐 요딴 느낌으로다가 아 쳐! 너무 막 핀에다가 붙여야 된다라는 그 의식을 빡 쳤어. 그랬더니 약간 밀려가 헤드 빡 해갖고 밀려가 그냥 벙커 딱 빠졌고 위기. 이게 님들의 현실입니다. 이렇게 되면 안 되잖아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이 롱아이언을 치는 데 있어서 너무 잘 치려고 하지 마세요. 잘 치려고 해야 되는 클럽은 정해져 있습니다. 9번 아이언 밑으로는 잘 치려고 하세요. 그게 실력이에요. 숏아이언을 잘 붙이는 사람이 진정한 실력이지, 롱아이언을 잘 붙이는 사람? 롱아이언은 미스를 덜 해야 되는 클럽입니다.